오늘은 세계적 큰손인 골드만삭스가 투자하는 대표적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의 주식 투자 비중을 이유는 매력적인 valuation과 고속 성장하고 있는 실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국주식티비 이규엽입니다. 오늘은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골드만삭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경제 성장과 금융 개방 확대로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해외 투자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 주식보다 중국 주식에 대해 비교적 낯선 편입니다. 따라서 중국 주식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외 고수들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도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오늘은 세계적 큰손인 골드만삭스가 투자하는 중국 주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해외 투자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국가외환관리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금년 상반기 중국 증권시장에 대한 해외 투자금은 천백팔십사억 달러 순유입인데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가운데 주식의 순유입 투자금은 삼백구십사억 달러이며 작년 동기 백육십칠억 달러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한편 채권의 순유입 투자금은 칠백팔십구억 달러이며 작년 동기 대비 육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국 주식에 대한 해외 투자자 가운데 선강통과 후강통을 통한 개인 투자자들은 금년 상반기 중국 주식을 삼백사십육억 달러 순매입하였는데요. 이는 작년 한 해 동안의 순매입액 이백칠십사억 달러보다 더 많습니다. 이만큼 해외 투자자들이 중국 주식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 중국 당국의 빅테크 산업 및 부동산에 대한 규제로 인하여 중국 주식이 상당폭 조정을 거쳤습니다. 이러한 국면에서도 중국 주식에 대한 투자 비중을 높이는 미국 투자계 고수들이 있습니다. 미국 대표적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의 주식 투자 비중을 금년 일 분기 사 점 사 퍼센트에서 이 분기 사 점 칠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포트폴리오 가운데 가장 높은 기업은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 기업인 알리바바인데요. 금년 이 분기에 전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 육백만 주 추가 매입하였습니다. 골드만삭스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알리바바 주식 시총은 육십구억 달러, 우리 돈 약 팔조 원입니다. 특별히 주목할 점은 최근 세계 최대 가치투자 하우스인 버크셔의 멍거 부회장이 알리바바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담았습니다. 미국 멍거 부회장은 금년 일 분기에 알리바바 주식을 십육만 오천삼백이십 주를 매수했으며 삼 분기에 또 알리바바 주식을 기존 보유 수량보다 팔십이 퍼센트 증가한 십삼만 육천칠백사십 주를 추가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연초부터 연이어 발표되는 빅테크 규제로 인하여 알리바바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시월의 고점인 삼백십구 점 삼이 달러에서 금년 구월 말의 백사십팔 점 공오 달러까지 오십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금년 삼 분기 미국 큰손들이 알리바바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입할까요? 이유는 매력적인 valuation과 고속 성장하고 있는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주가 조정으로 인해 구월 말 기준으로 알리바바의 피이알과 피에스알은 이 년 동안의 최저치인 각각 십육 점 구, 이 점 구입니다. 이 수치는 텐센트 이십칠 점 오, 육 점 삼, 아마존 사십팔, 삼 점 오보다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또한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당국의 빅테크 규제가 단기적으로 플랫폼 기업 실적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플랫폼 기업의 시장 지배력 강화는 글로벌 현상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실적 성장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년 초 실시된 빅테크 규제가 포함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회계연도의 알리바바 매출액은 칠천백칠십삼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증가율은 전기 증가율인 삼십오 퍼센트보다 더 높습니다. 중국 초상증권 자료에 따르면 알리바바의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매출액도 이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을 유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골드만삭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중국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